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하십시다. 교회에서 만나니 더 반갑습니다.
교회에서 만나니 더 반갑습니다.
네, 삶에서 생활적 거리두기를 실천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사순절이 시작되었는데요. 코로나 시기에 주님의 수난을 묵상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일 오후 모임과 소그룹 모임은 코로나가 잠잠해질 때까지 갖지 않도록 합니다. 그런 수요 예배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럼 수요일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6시 반에 예배를 시작합니다. 나오셔서 예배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설교 포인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죄 은총 같이 읽습니다. 한 장 넘기면 나옵니다. 파워포인트 시작.
죄 사함의 은총보다 더 큰 행복은 없습니다.
네, 참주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2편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시편 32편 1절부터 6절까지. <clears throat> 구약성경 823쪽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기록합니다. 32장 1절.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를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몇 주 전에 설날이 시작했는데요. 우리 설날 때 다시 이렇게 복을 빌었지 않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제 2월 마지막 주를 우리 보내고 있는데 새해 빌었던 그 복이 이제 많이 들어오고 있는지 한번 여쭈고 싶습니다. 같이 한번 여쭤보시기 옆 사람에게 이 복이 많이 들어오시는지 한번 물어보십시오.
아멘.
아멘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의 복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복 받기를 원하죠? 그런데 어떤 복 받기를 원하십니까? 이 사람들은 내게 있어 가장 절실한 것, 그것이 해결되는 것을 복으로 여기고 그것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생 가난하게 살았던 사람이 있다면 뭐라 그래요? 이 지긋지긋한 가난 벗어나면 오늘 죽어도 한이 없겠다, 이렇게 얘기하죠. 가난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것이 이 사람이 느끼는 복일 것입니다. 또 지병으로 평생 고통 가운데 살았던 사람은 단 하루라도 아프지 않았다면 소원이 없겠다, 이렇게 말하곤 하죠. 건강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이 사람에게 복일 것입니다. 이렇게 살았던 사람은 단란한 가정을 꾸미는 것, 그것이 또 복일 것입니다. 젊어서 공부하지 못한 사람은 이것이 한이 되어 늙어서도 이 한 때문에 가슴 치죠. 내가 젊은 날 공부 좀 했더라면. 공부 많이 하는 것이 복일 수 있겠습니다. 서울도서관에서 내 인생의 첫 번째 책이라는 글들을 편집해서 출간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배우지 못한 것이 한이 되었던 할머니들이 이제 초등과정, 중등과정을 지나면서 쓴 글들을 편집해서 엮은 책입니다. 거기 이순임 할머니라는 분이 이런 글을 썼더라고요. 아들과 내 제목입니다. 아들과 내. 내 지난 세월은 험난했다. 그래도 아둥바둥 자식 낳고 살림살이 장만하고 조금씩 늘어가는 것이 너무나 행복했었다. 자식들 자라는 보람에 살았다. 배우지 못한 것이 창피하고 쑥스러웠던 언니. 자식들만이라도 가르치겠다고 다짐했지만 남들은 학원도 독서실도 다 다니는데 아들이 독서실만이라도 애원했다. 파출부해서 내민 돈 받고 엄마 고맙다고 인사했다. 밤새 소리 없이 울었다. 괜찮다, 괜찮다. 이제는 엄마도 중학생이다. 이 배우지 못한 할머니가 자식 잘 가르치고 싶었지만 이 파출부에서 번 몇 푼으로 애들 잘 가르치지 못했던 게 한이 됩니다. 이제 늙어서나마 이제 중등 과정을 겪으면서 보내면서 괜찮다, 괜찮다. 이제 애미도 중학생이다 라고 글을 쓴 것이 마음에 이렇게 다가오곤 합니다. 바라기는 올해 소원하는 것들 중에 단 한 가지라도 좀 확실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손에 잡히는 둥 마는 둥 그런 거 말고요. 한 가지만이라도.
우리 김시호는 제가 볼 땐 날씬한데 그래도 날씬해지기를 소원하는데 확실하게 <laughs> 날씬해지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단 한 가지만이라도 그렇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절실하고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 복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에도 보면 복이 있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2절에도 복이 있도다. 끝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이것을 직역한다면 행복하다, 행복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행복할까요? 1절 말씀에 어떻게 되어 있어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로 가려진 자는 행복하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도 행복하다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가장 복된 사람, 가장 행복한 사람은 죄 용서함을 받은 사람, 사죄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 가장 행복하다라고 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가장 행복한 사람은
죄 용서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죄 용서함을 받은 사람이다.
그런데 이 시는 오늘 시인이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시예요. 그 표제에 이렇게 되어 있죠. 다윗의 마스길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스길이라는 뜻은 교훈하다라는 뜻입니다. 자신이 경험했고 돌이켜보니 그것이 교훈이 될 만한 내용들을 후대 사람들에게 시로서 교훈하는 것, 이것이 마스길입니다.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쓴 시인데요. 이 사무엘하 11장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사람에게는 정말 잊지 못할 가장 뼈아픈 범죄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군대가 암몬 자손들과 전쟁을 치룰 때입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다 전쟁터에 나갔어요. 근데 왕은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이 왕궁에 남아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오후 늦게 일어납니다. 새벽까지 잠을 못 잤는지 낮잠을 잤는지 오후 늦게 일어나요. 그리고 왕궁 테라스 그렇게 산책을 했습니다. 근데 왕궁 밑에서 어떤 여인이 목욕을 하는 거예요. 물론 벌거벗고 목욕을 했겠죠. 눈이 확 들어옵니다. 음욕이 막 불같이 일어나죠. 그래서 억제하지 못하고 그 여인을 불러들입니다. 알아봤더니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는 여자였어요. 우리아는 장군이었습니다. 다윗이 거느리고 있는 장군.
근데 그 음욕을 어떻게 거스르지 못하고 하룻밤 그 여자와 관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돌려보냈습니다. 다윗은 아무 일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그 밧세바로부터 기별이 옵니다. 제가 임신했습니다. 이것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단 한 번의 관계로 밧세바가 임신한 것이죠. 큰일 났습니다. 근데 전쟁을 마치고 남편 우리아가 돌아올 때쯤 되면 밧세바는 배가 불러 있을 겁니다. 그럼 난리가 나겠죠. 간음한 것으로 그는 아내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추궁하다 보면 다윗 왕이 당연히 나오겠지요. 그것이 무슨 창피입니까? 이것을 가려야만 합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있는 우리아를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상금을 베풀고 잔치를 베풀어줘요. 이 다윗의 생각에는 이 우리아가 자기 집에 내려가 자기 아내와 동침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우리아는 충직한 사업입니다. 자기의 동료들과 자기가 모시는 요압 장군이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데 내가 어찌 한가하게 집에 내려가 아내와 잠을 자겠습니까? 그럼 내려가지 않아요. 왕궁에 머뭅니다. 이 첫 번째 작전 실패한 것이고, 두 번째 다윗이 그 다음 날은 술을 취하게 먹입니다. 취하면 내려가겠지. 남성의 그런 욕정이 발동되겠지. 근데 두 번째 날에도 안 내려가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압 장군에게 편지를 씁니다. 우리아를 최전방으로 내보내라. 그리고 그 성 밑에까지 진격하게 하라. 그리고 순간 후퇴를 명령하고 요압을 하여금 화살을 맞아 죽게 하라. 요압은 시키는 대로 이 우리아를 최전방으로 내보냅니다. 이 암몬 자손의 랍바성 그 앞까지 막 쳐들어가죠. 여러분, 성 앞까지 쳐들어가는 것은 자살행위입니다. 거기서 돌도 던질 수도 있고 활을 쏠 수도 있고, 근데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순간 퇴각 명령을 내립니다. 맨 앞에 섰던 우리아 장군은 후퇴하지 못하고 화살에 맞아 죽게 되죠. 모든 것이 끝났다고 다윗은 생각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다 덮여졌다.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자기 충직한 장군의 부인이 사별 뒤에 그 부인을 챙기는 그런 모습으로 밧세바를 왕궁으로 후궁으로 들입니다. 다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다 끝난 게 아니죠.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 없습니다. 그것을 누가 하냐면 내 영혼이 하는 거예요. 내 영혼은 그때부터 진통을 겪기 시작합니다. 우리 3절과 4절 말씀 한번 읽어보실래요? 3절과 4절 시작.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그 영혼의 진통이 이 뼛속같이 미치기 시작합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다. 아주 가뭄이 심해서 이 거북이 등짝처럼 쩍쩍 갈라진 논바닥처럼 마음이 그렇게 갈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영혼의 진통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영혼의 진통은 곧 육체적인 쇠약을 가져오죠. 신경쇠약 혹은 우울증, 위장병, 엄청난 질병으로 그의 몸을 짓누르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죽게 된 것입니다. 거의 살아날 가망조차 없을 정도로 그렇게 연약해진 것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편안할 수 있는 신자는 없습니다. 내가 범죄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다. 마치 이렇게 예를 드는 것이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5.18 민주화항쟁 때 수많은 시민들을 죽이고도 지금 90살이 넘도록 아무렇지도 않게 사시는 분처럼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관계된 사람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결코 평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아무리 학식을 쌓았어도, 아무리 세상적인 성공을 했어도 이 죄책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결코 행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돈이 제일 많은 사람이 누구죠? 이재용 부회장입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죠. 이제 그가 지금 감옥에 가 있어요. 행복할까요, 과연? 작년까지만 해도 최고 부자는 그의 아버지 이건희 회장이었습니다. 그는 두 번이나 감옥 갈 것을 돈의 권력으로 안 갔죠. 돈이 정말 힘이 셉니다. 근데 심근경색으로 쓰러져갖고 6년 5개월을 식물인간처럼 침상에 누워 지냅니다. 누가 그를 행복하다고 말하겠습니까? 전 절대 내 인생과 그 인생을 바꾸자면 안 바꿉니다. 가장 불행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었죠. 가장 돈이 많은 사람이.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죄 은총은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절실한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죄를 해결하는 사죄 은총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는 나도 죄인을 인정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나도 죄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도 죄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죠? 너는 죄인인데 나는 죄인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스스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안다는 것은 참 어느 정도 영적인 수준에 도달해야 가능한 것 같아요. 간혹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당신도 죄인입니다라고 복음을 전하면 막 노발대발하죠. 아, 내가 무슨 죄를 졌냐? 어? 당신 얼마나 깨끗한데 그런 소리 하냐고 막 그렇게 발끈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죄를 생각할 때 두 가지 점에서 오류를 범하는데요. 첫째는 뭐냐면 이 죄라는 문제를 절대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상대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교하는 거죠. 너보단 내가 죄 덜 졌어. 너보다 내가 착하게 살아. 이렇게 상대적으로 비교함으로써 내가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죄를 일반화하는 거예요. 이 세상 살면서 다 그렇게 살아. 나만 그런 거 아니야. 다 그렇게 세금 떼먹고 그렇게 준법 어기면서 그렇게 살아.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특정하려고 합니다. 내가 도둑질을 해서 내가 살인죄를 저질렀어. 내가 누구 간음을 했어. 그 특정한 죄로 자기를 이렇게 비교합니다. 그러면서 죄인이라는 것을 부정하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정말 그럴까요? 그럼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하죠. 우리 죄를 심판하실 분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죄의 문제를 상대적인 아닌 절대적인 가치로 그 잣대로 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모세 율법에 살인하면 심판을 받는다. 나는 너에게 말한다. 형제를 대하여 노하는 자마다, 노하는 게 뭐예요? 화내는 자마다 심판을 받고, 형제에 대해 라가라는 자, 라가는 이 바보라는 뜻이에요. 바보라는 자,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던져지리라. 여러분, 바보가 이게 얼마나 정말 애교스러운 욕이잖아요. 이거보다 훨씬 심한 욕들을 우리는 일상에서 막 사용하고 그래요. 주님 뭐라 그래요? 바보라고 하면 너 지옥 가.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 율법에 간음하면 돌로 쳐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손으로 치기도 더럽다는 거죠. 멀리서도 돌을 던져서 사람 때려 죽입니다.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사람마다 마음에 음욕을 품었느냐? 이미 간음하였다. 하나님의 잣대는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 하나님의 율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자가 과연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서본 사람 누구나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30편 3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주 앞에 서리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정말 더럽고 추악한 죄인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51편 5절 말씀에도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다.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다. 내가 죄 중에 태어났고 죄를 짓고 살 수밖에 없는 인간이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운전을 하다가 이렇게 정차를 했어요. 근데 버스 정류장 옆에 그 반딧꽃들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는데 어떤 애가 학교를 가는지 막 뛰어가는 거야. 가더니 딱 멈추더니 돌아서 몇 발짝 돌이키더니 그 반딧꽃들을 막 밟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냥 예쁘니까 밟나 봐. 이 과자 같은 거 떨어지면 개미 같은 게 막 몰려들잖아요. 그 애들이 그걸 밟아 죽여요. 근데 그 애들만 그렇습니까? 우리 속에 다 그런 죄악의 본성이 있다고 다윗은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로마서 3장 23절 말씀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모든 사람이, 애기도 마찬가지, 신생아도 마찬가지입니다. 100살 먹은 노인도 마찬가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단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구원의 시작입니다. 행복의 길로 나가는 첫 걸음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가치하고는 정반대예요. 세상은 네가 긍지 있는 인간이라는 것을 알라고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 넌 할 수 있다고 자꾸 자부심을 불어넣습니다. 그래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근데 성경은 정반대로 얘기를 해요. 거기서 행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 하나님을 받아들일 때 진정한 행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여러분, 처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이 사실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 갔더니 마음이 편안해. 이건 신앙이 아니에요. 찬송 불렀더니 이상하게 마음이 이렇게 들떠 기분 좋아. 이런 거는 신앙의 어떤 현상일 수 있지만 본질은 아닌 것을 기억하십시오. 매주일 교회 다니는 거 내가 하나님 만났다고 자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본 사람은 이 뼈저린 경험, 죄인됨의 깊은 수렁에 빠졌다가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이 해변가에서 말씀을 전하죠. 근데 베드로가 그물을 깃고 있어요. 예수님 베드로에게 말을 건넵니다.
여보시오, 배를 좀 잠깐 빌려주겠소. 이 선뜻 베드로가 배를 빌려줬어요. 배를 타고 이 물가로 좀 나가셨습니다. 거기서 말씀을 다 마치셨어요. 그리고 베드로가 이렇게 요청합니다. 깊은 데 가서 그물 좀 내리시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 내가 밤새도록 고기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러나 선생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한 번 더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배를 몰고 깊은 데로 나갑니다. 그물을 내렸는데 엄청난 고기가 잡혀요. 거기서 이 베드로가 하나님을 경험하죠. 예수님을 통해. 그리고 어떡합니까? 예수 앞에 엎드려 주여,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것이 신앙의 첫 출발입니다. 이것이 구원으로 들어가는 첫 관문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첫 번째 사죄 은총을 받는 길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만이 죄를 용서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시편 130편 4절 말씀 보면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내가 죄인이지만 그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시인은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에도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죄를 사할 수가 없습니다. 법관이 죄를 사하는 것은 불법이지요. 법관은 죄를 정죄해야 합니다. 죄를 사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죄를 사하실 권한을 가지신 것일까요? 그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자는 정죄하고 심판받으라고 말씀하셨는데 스스로 그 말씀을 어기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지요. 여러분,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그에 관한 좋은 그런 스토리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간음 현장에서 잡힌 여자를 붙잡고 끌고 옵니다. 간음 현장에서 잡혔으니 옷이라도 제대로 입었겠습니까? 그 여자를 질질 끌고 와 그 무리들 앞에 집어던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 들으시오. 모세 율법에는 이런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고 명합니다. 날마다 사랑을 설교하시는 당신은 이에 대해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예수께서 한 말씀도 안 하세요. 이렇게 잠시 후 땅에 주저앉습니다. 그리고 땅바닥에 뭐라고 쓰셨어요. 그러더니 조용히 일어나십니다. 그 사람들의 눈을 쳐다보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쳐라. 그 말씀이 사람들 가슴팍에 박히기 시작합니다. 나도 그 전에 간음죄를 저질렀는데, 난 그 전에 도둑질했는데, 그 전에 누구를 폭행했는데, 내 가정을 파괴했는데, 예수의 말은 화살이 되어 그들의 가슴과 양심을 찌르고 양심의 가책을 받은 그들은 하나 둘 다 그 자리를 떠나갑니다. 예수와 그 여자 둘만 남았죠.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자여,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마라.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너 왜 이렇게 죄 졌어? 왜 간음죄를 저질렀어? 예수님은 그 여자를 정죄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왜 정죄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며칠 뒤에 예수님은 그 여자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죄의 근거는 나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신 예수의 십자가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아들 예수의 피로 나가야 합니다. 그 십자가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피를 온몸으로 받으십시오. 그 사죄의 은총과 그 축복을 온몸으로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의 용서가 내 영혼 깊숙한 곳까지 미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세 번째 오늘 본문은 실제적인 그 사죄의 은총으로 나가는 길을 우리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죄를 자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 읽어보십시다. 3절 시작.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입을 열지 않을 때 내 영혼이 진통합니다. 그것은 입을 열라는 말이죠. 5절 말씀에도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내 죄를 하나님께 자복하는 것, 그것이 사죄 은총을 받는 길이라고 시인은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1장 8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라고 말합니다. 요한 1서 1장 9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회개 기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 앞에 나가 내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사야 말씀에서 읽었던 것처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라는 말이 법정 용어거든요. 법정에서 다투는 거예요. 율법은 우리를 고소할 겁니다. 저 사람은 간음죄를 저질렀습니다. 저 사람은 도둑질했습니다. 저 사람은 악의를 품었습니다. 율법은 계속해서 우리를 고소합니다. 변호사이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옳습니다, 재판장님.
저 율법의 고소는 다 옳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제가 저들이 죄에 대한 책임을 다 짊어지고 이미 그 죄의 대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 무죄입니다. 이것이 변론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재판장이신 거룩하신 하나님 어떻게 재판할까요? 우리의 죄를 보지 않으시고 예수 십자가를 보고 무죄를 선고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죄가 되는 것이죠. 죄 사함의 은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에는 언제나 주님의 보혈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 보혈을 의지하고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고백만 하면 됩니다. 그럼 주님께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고 용서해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요한복음 8장에 간음한 여자 얘기를 해드렸는데 여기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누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을까요? 여인을 끌고 왔던 바리새인 서기관, 그 확실히 뛰어난 사람입니다. 뭐가 죄인지 아닌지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또 수많은 그 여인을 비난하던 무리들, 그리고 간음한 여자가 있어요. 누가 가장 행복한 여자일까요? 사람일까요? 이 결말을 아시는 분은 아시잖아요. 짐작하실 수 있잖아요. 이 바리새인이나 무리인들은 양심의 가책을 받았지만 여전히 자기 죄를 가지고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다만 이 여자는 간음하였지만 죄 용서함을 받고 참된 사죄 은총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여인은 가장 행복한 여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냥 예배드리고 그냥 돌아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많은 무리들처럼 여전히 내 죄를 가지고 왔다가 그 죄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의 자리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배는 아무런 효력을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있다면 우리 가진 죄악들을 다 끄집어 내려놓아야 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에 내 던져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벼운 마음으로 새로운 힘을 공급받아서 또 세상에 나가 힘있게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것이 신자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찬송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251쪽입니다.